흰색에서 까만색으로 간 거고, 해치백에서 세단으로 바꿨고, 디젤에서 가솔린으로 바꿨으니까 완전 정반대지. 그렇게 타보려고. 역시나 드디어 제가 차를 뽑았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실내는 예뻐요. 저는 이 실내가 너무 예뻐서 골랐어요, 사실. 자, 주행은 빠르게. 아직도 내가 기어가 적응이 안 돼서 아직도 여기 이렇게 뭐가 허전해. 하지만 기어는 여기 달려 있다는 거. 자, 지금 동네로 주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고속 주행은 못해요. 지금 비도 오고 위험해서. 자, 일단 이 차는 가솔린이기 때문에 출발할 때나 멈출 때 이 모든 게 굉장히 부드럽고 소리도 거의 없어요. 제가 디젤을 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일단 엑셀과 브레이크의 유격 간격이 거의 없어요. 엑셀이 여기 있으면은 브레이크도 그냥 바로 옆에 비슷한 높이에 있어. 되게 옮겨 밟긴 좋은데 안쪽에 있는 게 아니라 너무 앞쪽에 있어요. 엑셀하고 브레이크가 안쪽에 있으면은 내가 바싹 당겨 앉아도 되는데 얘가 어느 정도 좀 이쪽에 있다 보니까 시트 포지션을 내가 밀지 않으면은 이 밟는 발이 구십 도야. 꺾여 있어. 그래서 이게 좀 저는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엑셀과 브레이크가 부드럽고 묵직해. 내가 발로 얘를 툭툭 건드려도 반응이 없어요. 살짝 힘을 줘서 밟고 꾹 눌러주면 반응이 가. 즉각적인 이렇게 반응이 오기는 좀 이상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 여기 어디냐? 그리고 이 차는 지금 정차 상태지만 오토 홀드는 따로 버튼이 없고 브레이크를 꾹 누르면 여기에 홀드라는 버튼이 떠요. 자, 발 뗐죠? 정차돼 있죠. 자동으로 오토 홀드가 돼서 이건 굉장히 편해. 거지 같은 거는 이 깜빡이 짤깍 짤깍 짤깍, 아, 이 소리가 너무 거슬려요. 사실 제가 전에 탔던 일일팔디가 느낌은 더 좋아요. 깜빡이가 이렇게 가볍고 살짝만 건드려도 탁! 탁! 막 이러진 않으니까 다행인데, 그래도 벤츠치고는 그냥 보통 수준의 깜빡이 느낌을 갖고 있고, 어, 일단 사이드 미러가 너무 작고 썬팅을 너무 세게 했어. 여러분들 썬팅을 제가 오에서 십으로 했거든요. 그러시면 안 돼요. 그리고 오토 홀드 같은 경우는 어, 브레이크를 다시 한번 꾹 눌렀다 빼면 풀려요. 엑셀을 밟아도 풀리나? 뭐 그건 안 해봤는데 어쨌든 일단 이 핸들은 반응식이 아니에요. 고속으로 간다고 해서 무거워지거나 뭐 그런 건 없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애초에 제가 처음 세팅이 핸들이 굉장히 가벼웠어요. 보니까 핸들 조정하는 게 있더라고. 여기 옵션에 핸들이 스포츠 모드가 있어서 조금 더 묵직해지는데 그래도 보통 수준이에요. 손가락 하나로 돌아가긴 해. 그리 마음에 들진 않아요, 비엠을 타다가 이걸 타면은. 근데 확실히 벤츠는 비엠이랑 성향이 다르니까 뭐 이거는 당연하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이 차는 전륜구동에 뒷자리는 당연히 multi-link고 거지 같은 서머 타이어가 껴져 있지만 백구십 마력에 삼십 토크예요. 제 비엠 일 시리즈가 백오십 마력이었거든요. 걔도 괜찮았는데 얘가 지금 소형이에요. 소형차에 백구십 마력이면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로백도 육 점 구 초. 속도의 문제는 전혀 없어요. 단 재미가 없어. 지금 너무 스무스하고 너무 조용해. 이거 할아버지 운전 같아. 진동도 없고 너무 부드러워서 전방 추돌 경고 기능이 있어. 그래서 앞차가 이렇게 있으면 울려주고 그 거리를 조절하는 게 있는데 제가 최대한 길게 해놨어요. 그래서 좀만 있어도 경고가 울려요. 아, 방지턱.
부드럽지? 방지턱 굉장히 부드러워요. 내가 일 시리즈를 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모든 게 부드러워, 세팅이. 그래서 저 같은 비엠을 좋아하는 취향 변태는 좋으면서도 뭔가 아쉬워. 코너링 같은 건 얘기 안 할게요. 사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차 몰면서 코너링을 그렇게 따지진 않잖아요. 와, 이거 코너링이 막 오 언더 언더 막 이러면서 좌회전하진 않잖아 우리가. 주행 질감을 얘기하겠지. 저는 지금 항상 컴포트 상태예요. 이 차를 갖고 달리시는 게 좋은 사람이 있을, 있겠지만 저는 주로 컴포트 아니면 에코 모드로 다녀요. 스포츠 모드는 딱 한 번 해봤어.
어땠어요?
그냥 졸라 잘 나가. 아직 신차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너무 조용하고 느낌이 안 나. 일이팔디를 디젤을 탔던 놈이니 이 차가 많이 다르지. 자, 급가속을 한번 해보면은 갑자기 밟아봅니다.
오,
봤지?
네.
어때?
대박.
대박. 스프링처럼 튀어나가는 느낌이 나지 않냐? 초반 가속이 빨라요. 이래서 스포츠 모드를 별로 할 일이 없어. 힘은 충분해요. 속도도 토크도 반응이 빨라 얘가. 음, 참고로 이건 컴포트야. 그러니까 이게 간혹 가다가 힘 조절 잘못하면은 큰일이 날 수도 있겠지만 부드럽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어. 자, 지금 스포츠 모드로 바꿨어요. 자, 차가 갑자기 이제 멈추면서 이런 게 있지. 이게 왜 이런지 모르겠어. 갑자기 속도가 줄어.
어, 일부러 하신 거 아니었어요?
아니야. 스포츠 모드 바꾸면 이렇게 돼. 들었죠? 나 이거 지금 딱 두 번 해본 거거든? 일단 배기음이 바바바바방 터져. 그러면서 차가 튀어나가. 내가 무서워서 못하겠어 이걸. 급하게 밟으면은 빠바바방 하면서 엔진음이 굉장히 커지고 이거는 차에 좋지 않기 때문에 제가 거의 안 해요. 일반적으로 한 반 이상 정도 밟으면은 그냥 이 정도? 그냥 이 정도 소리. 대신에 가장 큰 단점이 있어요. 지금 서연이가 느끼겠지만 울컥울컥 하지 않냐?
네, 네.
그지? 이걸 내가 일부러 한 게 아니야. 이게 변속이 디씨티예요.
지금 멀미.
멀미나지? 이게 디씨티 미션의 단점인데 고속은 괜찮은데 지금 같은 저속에서 이렇게 급격하게 밟으면은 울컥울컥 덜컹덜컹 거려. 그래서 그냥 에코 모드로 조용히 다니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면 변속감이 이질감이 그렇게 안 느껴지거든요. 하지만 컴포트나 어, 스포츠 모드로 해가지고서 저속에서 갑자기 속도를 낸다, 거기서 멈춘다, 계속 꿀렁꿀렁꿀렁 덜컥덜컥 덜컥. 유독 저속이 심합니다. 그래서 그런 짓은 하지 않는 게 좋아. 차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이 디씨티는 누구나 다 싫어할 만한, 그래서 이 차는 비엠을 타던 그 느낌대로 운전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내 맘대로 안 되고 그냥 조용조용 저속에서 가고, 대신에 힘이 좋고 파워가 빠르기 때문에 고속에선 그냥 세일을 밟지, 거기선 좀 덜하니까 그 정도의 용으로 쓰고 있고, 지금 연비는 어느 정도일까? 지금 평균 칠 점 삼이네요. 에코 모드로 시내 주행하게 되면 평균 연비는 십에서 십일 나오고, 이번에 강릉을 갔는데 강릉까지 에코 모드로 그냥 연비 절약해서 갔을 때가 한 십육 점 구, 십칠 이렇게 나왔어요. 연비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일반유를 넣고 있습니다.
굳이 고급유 넣지 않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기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최대 주행 키로수가 삼백칠십인데 이거는 연비에 따라 계속 수치가 바뀌어요. 연비가 낮으면 최대 키로수가 줄고 연비가 높으면 최대 주행거리가 길어지게끔. 그리고 아, 이 차의 장점 중에 하나가 있는데 항속 주행이 굉장히 좋아. 제 차 일이팔 디 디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달리다가 발을 떼면 급격하게 속도가 떨어지는데 얘는 지금 거의 안 떨어지지.
우와.
속도가 급감하지 않고 쭉쭉쭉쭉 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발 컨트롤 하면은 비약적으로 연비를 상승할 수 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연비는 개똥이다. 이게 난 너무 신기했어. 그냥 발을 떼면, 발을 뗐는데도 이렇게 가.
우와, 신기해.
신기하지? 벤츠 카페 보면은 대부분 에코 모드로 해서 연비 주행을 하시더라고요. 연비가 나쁜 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썩 좋은 편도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아, 나 계속 단점만 얘기해서 미안한데 내 차, 내 차야 미안하다. 오른쪽 사이드 미러는 괜찮아요. 오른쪽 사이드 미러는 보는데 별 문제가 없어. 문제는 이 왼쪽이야. 왼쪽 사이드 미러에 내 송풍구 ambient가 보여 지금. 처음에 이거를 봤을 땐 굉장히 거슬리고 불편했어요. 사실 일이팔 디와 얘는 같은 소형이지만 너무나 달라요. 그래서 제가 이걸 골랐어요. 흰색에서 까만색으로 간 거고, 해치백에서 세단으로 바꿨고, 디젤에서 가솔린으로 바꿨어요. 완전 정반대의 차를 제가 골랐어요. 지금 일부러 그렇게 타보려고. 역시나 완전히 정반대의 느낌, 너무 많은 게 달라. 세 번째 차를 고를 때는 나한테 맞는 거를 정확히 고르겠지? 직차! 후방 카메라 화질이 굉장히 뛰어나죠. 이렇게 해서 후방으로 하면 지금 밤인데도 굉장히 밝게 잘 나오고, 멈춰서 드라이브를 놓고 출발을 해도 뒤에 화면이 계속 보여.
오.
확인할 수 있어, 내 뒤를. 자, 이제 주행은 끝났고, 확실히 국산에 비해서 옵션이나 이런 게 뭐 좋진 않지만 저는 만족해요. 일단 뭐 주행도 뭐 재미없긴 하지만 괜찮고 부드럽고, 어쨌든 벤츠라는 거 하나 자체도 좋고 지 맘에 드는 거 샀어 결국엔. 저는 현재로서는 굉장히 만족을 해요. 이 차를 사시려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시고 리뷰를 여러 개를 보세요. 분명히 저랑 다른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차를 또 오 년 뒤에 바꿔야겠지? 그 다음에 내 차 리뷰는 전기차가 되겠구나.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리뷰가 부족한 게 있으면 한 번 더 찍지 뭐, 내 차인데 뭐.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A클래스 세단이 은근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꼭 고민을 하시고 어, 제 리뷰를 진짜 믿으셔도 됩니다. 제 이번 리뷰는 확신해. 내가 느끼는 게 거짓말 한마디도 안 했어요. 진짜 어디서 협찬해 준 게 아니고 내가 산 차를 내가 리뷰한 거니까 저는 진짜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이 리뷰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